소리 너무 큰가요? 소리 좀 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옵션에서 좀 소리 좀 줄이고 갈게요. 뭔가 십자가인가요? 아니, 어쨌든 해골이 박혀있는 것 같은데 철조망 뭐 이런 것도 있고. 딱 그런 느낌이네. 하나 올라가면 하나가 또 올라가고. 일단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음료수를 얻어 마셨는데 일단 거울에도 한 사람 보내죠. 이것도 여러 번 해야 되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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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야, 어떻게 어떻게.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뭐 그냥 강아지가 아니었는데. 빨리 때려 때려 때려. 당신의 미숙함으로 아카시아 직원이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에는 무엇도 보상이 되지 않겠죠. 안 나오냐 이렇게. 얘도 죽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 얘 또 나온다, 얘 또 나온다, 얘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야야야, 정보팀이 다 죽었어. 아니 당연히 부서 기능이 정지가 됐겠지. 다 죽었으니까. 야, 여기 또 왜 죽었냐? 아, 여기 또 왜 죽고 난리야? 아, 난리 났네 지금 아주. 넌 왜 또 죽였어? 갑자기 음악 좋아진 것 봐. 완전 식품, 완전한 음식, 완벽한 대체제. 뭐야, 클리포트 복지. 야, 이 괴물들 뭔데? 이거 괴물같이 생긴 거. 뭐야, 이 거머리, 아, 거머리라고 해야 되나? 이 벌레 뭔데? 어쨌든 어떻게 처리해야 돼? 아, 여기서도 제압할 수 있구나. 누가 제압 중인데? 일단 제압하러 가봐. 야야야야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야, 한 명 빨리 보내야겠다. 야, 오늘 끝내야 돼. 오늘 끝내야 돼. 야야야야, 어떻게 됐어? 다 살아있는 거야? 다 죽은 거 아니야?
야, <laughs> 오늘 너무 많이 죽었는데 사람이? 어떻게 해야 돼? 야, 오늘을 빨리 끝내야 돼. 오늘의 끝장을 보자. 오늘의 끝장을 봐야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빨리 해, 새우. 새우 빨리 하라고. 아, 진짜 난리네. 아, 그래도 위에 애들은 착한 애들이라서 나오질 않아서 다행이지, 착한 애들인지 모르겠는데 뭐 여러 명 죽였으니까 이 친구도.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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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F 생존율 13%. 생존 직원 한 명 살아남았어. 넘어가죠. 어떡하겠어. 전멸 안 당한 거 당연히 생각하자. 저번에 전멸당해서 관뒀잖아. 아, 이놈의 정보팀은 도대체 왜 다 죽었지? 아까 통제불능 상태여서 그래? 완전 식품. 아까 나타났는데 또 나타났는데? 관리자님, 직원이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당신이 다 망쳐버렸네요. 당신은 우리가 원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집에 갈 열차가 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상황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펙트가 보냈을 때 완전 식품 나왔다. 아, 아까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난 건데. 일단 제압을 보내죠. 용기가 생리적 욕구를 만족시키는 작업이고. 잠깐만요. 일단 이것부터 처리를 해야 되니까. 여기 다른 부서 직원을 보낼 순 없나요? 꼭 여기서 다 해야 되나? 한명 또 죽었는데. 도망치는 게 좋다고요? 이거 이동 어떻게 시키더라? 아, 다 죽었네요. 이거 위로 올라올 텐데. 여기도 좀 열어보죠. 탈출은 안 할 것 같은데. 네, 탈출 안 하는 게 최고. 뭘까요? 팔이 4개나 달렸네. 벌레 온다고요? 아까 그 완전식품? 야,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이거 여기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저 복도로만 안 나가면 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넌 일로 와야 돼. 너 죽어, 죽어.
요건 억압인데. 다음에 캐릭터 하나는 저게 용기가 높은 애 만들어야 되겠네요. 또 완전식품이야? 우리 애들 어딨니? 너 살아갈 수 있냐? 어, 살았어, 살았어. 요정이 도와준 게 있어서 살았나봐요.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만 가면 돼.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죠? 호박색 여명이요? 아, 이렇게 완전 식품만 걸린 사람이 없어요? 저 무조건 완전 식품, 저 지금 저겨 나온 거 완전 식품밖에 못 봤어요. 저 재앙이라고 나오는 거. 어, 그러네? 야, 또 완전식품이야. 야, 이씨, 이놈의 완전식품은 진짜 아주. 얘 말려야 되는데 이거 보내는 게 나을까요? 얘 말리긴 말려야 되는데. 밑에도 날리고. 아니, 나는 진짜 이거 완전 식품만 걸리나봐. 이거 패닉 상태 풀어줘야 되잖아요. 아, 또 하나 갔네요. 너희는 일로 와. 너는 일로 가고. 또 완전 식품이야? 일단은 얘네들을 어디로 대피시킬지 이제 정하죠. 좀. 아, 안 돼, 안 돼. 다 완전 식품 또 나오면 진짜 오늘 진짜 나갈 거예요, 진짜. 아. 완전 식품 또 보면은 끄고 핫사할 거예요. 끄고 핫사할 거야.
A few moments later.
뭐지? 야, 야, 죽었어. 뭐 한 명 죽으면.